안녕하세요, 우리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선수 박선수입니다. 자, 우리 로보티즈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현재 이렇게 장중인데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반등 만들어낸 칠만 삼천삼백 원 선 현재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가 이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이 로봇 섹터 대장주로 분류가 됐었죠. 즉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는 기술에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았기 때문에 중국과 아, 미국에서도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았던 종목이 바로 이 로보티즈 종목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피지컬 에이아이가 이슈화가 되고 그에 따라서 모든 로봇 섹터가 반등을 만들어냈을 때 엄청나게 많은 거래대금과 이 거래량이 들어왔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에 따라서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한 수혜로 직접적인 급등 흐름을 만들어냈던 것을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단기간 내에 큰 거래대금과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도 지정이 됐었죠. 그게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첫 번째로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해, 즉 휴머노이드 프로젝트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음으로써 첫 번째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 두 번째는 자, 엘지 출신 과기부 장관 후보자 임명에 따른 로봇 섹터의 수혜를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단기간 내에 한 번 더 주가는 급등을 만들어냈었죠. 이때 한 번 더 여러분들 이 투자 경고 해제를 이뤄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투자 경고 종목 재지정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신고가를 한번 달성한 이후에 고점 부근에서 지금 이십일선 지지 받으면서 반등 흐름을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죠. 와중에 한 번 더 재료가 나와줬습니다. 그 재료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투모로우 로보틱스와 여러분들 피지컬 에이아이 엠오유를 맺었다라는 재료가 나왔죠. 그에 따른 피지컬 에이아이 상용화와 더욱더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한 번 더 인지를 할 수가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일선 지진으로 지지 받으면서 고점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된 지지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오늘 약간의 갭상승으로 시가가 형성되면서 윗꼬리가 달렸다가 좀 아래로 눌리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은 현재 주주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약간의 고점 부근 지지 라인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아, 내가 언제 그냥 떨어지기 전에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끝까지 가져가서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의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지금 현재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한 수혜와 그리고 로보티즈 자체적으로 지금 수익이 점점 늘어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점점 다시 한 번 더 고점 부근 지지 라인에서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십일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오일선, 십일선 지지까지 현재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평선들을 기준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때부터 한번 꺾였던 오일선이 다시 한 번 더 십일선을 돌파를 만들어내면서 추세 전환을 만들어냈고 지금 계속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오늘 여러분들 현재 오후장이 되었는데, 자, 오후장 기준으로도 현재 지금 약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은 지금 이 오일선 지지를 여러분들 현재 목표로 하고요. 우리가 내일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전략을 잡아야 되냐, 바로 오일선 지지가 확인되면은 내일 약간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에 따라서 내일 한 번 더 여러분들 오일선을 기준으로 약간의 빠졌다가 지지를 받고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연속적으로 지금 현재 로봇 섹터에 대한 재료가 나오고 있고, 또 로보티즈 자체적으로도 영업이익의 실적과 재료가 꾸준하게 현재 나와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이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이어서 가볼 수가 있겠구나라는 점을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흐름을 우리가 분봉상에 가서 보도록 할 텐데, 자, 분봉상에서 이렇게 고점 찍었다가 여러분들 이후 조정 들어갔었죠. 조정 이후에서 이 저점 박스권에서 지지 받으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쭉 저점까지 빠진 이후에 계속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이 반등을 만들어냈던 이 자리가 일봉상에서의 어떤 거 이십일선이에요, 여러분들. 이십일선. 자, 아까도 제가 이십일선 기준으로 정확하게 지지 받으면서 반등 만들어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이십일선에서 지지 받은 뒤 지금 계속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지금 우리가 어떤 거 오일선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오일선이 어디 부분이다, 여러분들? 바로 칠만 이천오백 원 부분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 자리까지 여러분들 한번 빠졌다가 어떻게 된다? 빠졌다가 반등, 이때처럼 똑같이 반등 흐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왜 그 자리가 여러분들 과거에서 지지와 저항 그리고 돌파를 만들어냈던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자리까지 빠졌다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그 오일선 지지 흐름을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가 수급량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로보티즈가 이 로봇 섹터 쪽에서는 여러분들 좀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죠. 자, 오늘도 수급량이 약 이렇게 백억 원이 넘어가는 이 거래 대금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로봇 섹터 쪽보다는 다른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뭐 예를 들어 뭐 스테이블이나 여러 가지 지주사 관련 바이오 쪽에서도 지금 오늘 수급이 조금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수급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백, 백억 원 이상의 거래대금이 나와준다라는 게 우리가 점점 기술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도 이 수급량을 조금 더 확인을 해주시고 반등 흐름이 나온다라면 우리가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든 최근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연속 두 번이 지정이 되면서 그에 따른 아, 세력들이 정말로 단기간 내에 매집을 진행했구나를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마음만 먹으면 다시 한 번 더 고점까지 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physical 에이아이 대장주인 이 로보티즈는 끝까지 여러분들 반등 흐름 만들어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있는 것이고, 이 기대감이 없다라면 여러분들 지금 이미 고점 부근에서 주가가 빠지고도 남았어요. 지금 안 빠지고 고점 부근에서 계속된 지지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휴머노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나도 높은 흐름이다. 뭐 여러 가지 로봇사와 지금 현재 엠오유까지 맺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는 환경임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추가적인 호재로 작용이 될 만한 부분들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재료뿐만 아니라 이 로보티즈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지금 증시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고 돈의 수급은 어떤 섹터로 쏠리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늘도 한국 증시 흐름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쪽에서의 수급이 현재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외인과 기관 쪽의 수급량과 그리고 섹터별로 제가 매일매일 시장 주도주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반도체 뭐 섹터, 소비재 섹터, 제약바이오 섹터 여러 가지 섹터들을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이 그에 맞는 시장 주도주의 흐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매수, 매도 타점 역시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입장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현재 무료 입장 여러분들 진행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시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눈도 가져가시고 힘도 길러가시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입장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소통방 입장 신청 링크 이런 식으로 여러분 남겨놨으니까 입장 신청 링크 접속하셔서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 말씀드린 소통방 현재 여러분들께 무료 입장 진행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첫 번째로 했던 거 오일선 지지가 나오는 흐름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수급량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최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외인 쪽에서의 수급이 조금씩 받쳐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수급이 받쳐주고 있고 기관 쪽에서도 이렇게 매도세가 보다 매수세가 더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 수급에 대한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한 점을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로보티즈 역시 여러분 또 어떤 거 추가적인 부분으로 지금 이 자율주행 부분에서 여러분들 또 따로 여러분들 사업 부분을 분리해서 새로운 기업인 로보이츠를 여러분들 확실하게 세운다라는 얘기를 공시를 해줬기 때문에 이 로보이츠 설립에 대한 기대감도 우리가 충분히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오일선 지지 흐름과 고점 지지라인 흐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시고, 자, 두 번째는 수급량, 현재 외인과 기관 쪽에서의 수급이 조금씩 받쳐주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세 번째는 재료에 대한 기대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모두 확인을 하시고 전략을 준비하시면 어떻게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일선 지지 흐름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하시고 수급량까지 확인하셔서 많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로보티즈 하나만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어려우시잖아요. 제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베스트 쓰리 종목을 매일 장 시작 전에 제가 매수 매도 사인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베스트 세 가지 종목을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 매도 사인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매수 매도 사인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클릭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커서도 바뀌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드래그까지 되고 이렇게 위아래로 드래그까지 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캡처돼 있거나 포토샵이 된 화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직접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께 칠월 십오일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삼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죠. 제가 오늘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어제도 그저께도 저번 주에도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혜택으로 수익 얻어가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저께 칠월 십사일 어제 날짜도 여덟 시 삼십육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똑같이 세 가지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칠월 십일일 여덟 시 삼십구 분 장 시작 전입니다. 정확하게 똑같이 세 가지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혜택으로 매일매일 매수 매도 사인 드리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자, 오늘 세 가지 종목 어떤 종목 말씀드렸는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펩트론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 매도가 사인과 여러분들이 왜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 근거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바로 이 동방 종목 말씀드렸는데요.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근거 말씀드렸고, 세 번째는 블루엠텍 매수가 매도가와 근거, 이 세 가지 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근거와 매수, 매도 사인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펩트론부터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펩트론 가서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다? 이렇게 약 십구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이렇게 약 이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펩트론 종목을 왜 말씀을 드렸냐? 자, 펩트론 지금 현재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제이 공장 착수, 그리고 루프원 식약처 품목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던 종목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점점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거래량이 몇, 중간중간 많이 터져주면서 세력들의 매집 역시 확인이 됐던 종목이죠. 자, 그런 와중에 오늘 여러분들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바로 이 식약처에서 루프원에 대한 품목 허가를 승인을 해준 건데요. 그에 따른 여러분들 확실하게 급등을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나온 것입니다. 바로 이 바이오 종목에서는 식약처 품목허가 승인, 에프디에이, 그리고 기술 이전 계약 등 여러가지 호재가 있는데 그 중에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식약처 품목허가 승인이 나오면서 오늘 급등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 이런 기대감이 충분히 있었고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장기 추세선 육십일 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과 세력들의 이 매집 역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였죠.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세력들의 매집, 그리고 차트의 기술적 분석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재료에 대한 기대감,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여덟 시 삼십삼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이 매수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시가에서만 이 펩트론을 구매하셨어도 오늘 이렇게 약 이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종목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 말씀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동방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드렸고 근거도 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동방 얼마나 올랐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급등주 혜택을 어떻게 받으시는지 알고 계셔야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급등주 혜택 어떻게 받냐? 자, 혜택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여러분들 급등주 혜택 신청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 링크로 접속하셔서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급등주 혜택, 소통방 입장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자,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모든 분들에게 이 급등주 혜택을 드릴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급등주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선착순으로 한다 하니까 왜 선착순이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게 되면요, 자, 문자를 오발송할 수도 있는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자를 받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대기열에 걸리셔서 문자를 늦게 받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고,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너 왜 나한테 문자 안 보내냐, 나 신청했는데 문자 안 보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셔서 제가 정확하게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정확하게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착순에 한해서만 진행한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자, 물론 문자 받으시는 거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여러분들이 잃으셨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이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문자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빠르게 수익 가져가고 싶다, 원금 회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신청하시고 수익도 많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선착순 사십 명 안에서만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정확하게 사십 분께 드렸고요. 어저께도 여러분들 사십 분께 드렸고, 자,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이렇게 사십 분께 드렸습니다. 자, 사십 명 여러분들 굉장히 빨리 차니까 자, 빠르게 신청하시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방 오늘 얼마나 올랐냐? 이렇게 여러분들 약 현재 십칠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이렇게 약 이십칠 퍼센트의 상한가 근처까지 도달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동방 종목을 왜 말씀을 드렸냐? 자, 이 동방이 여러분들 어떤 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단기간 만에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까? 바로 이 북극항로에 대한, 북극항로에 대한 기대감, 이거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었죠. 자, 그에 따라서 북극항로 대비 이 부산항, 진해, 신항 개발에 대한 본격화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종목입니다. 이 케이씨티씨와 이 마찬가지로 북극항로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종목이었죠. 자, 그에 따라서 북극항로에 대한 이슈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정확하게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터져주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었고, 연속적으로 거래량과 거래대금 터져주면서 오일선과 십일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연속적인 반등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응드리기 전날에 여러분들 종가가 이 저항 오일선을 돌파를 만들어냈고, 시가 역시 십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 충분히 우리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승 추세라는 것을 이해를 해볼 수가 있었죠. 더군다나 재료에 대한 기대감 역시 너무나도 충분했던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첫 번째로 세력들의 이 매집이 확인이 되었고, 두 번째는 차트의 분석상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던 자리, 세 번째는 재료에 대한 기대감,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여덟 시 삼십삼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결과 이렇게 약 이십칠 퍼센트의 급등까지 만들어냈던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죠. 자, 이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마지막 종목, 이 블루엠텍 종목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블루엠텍 종목 가서 보시면 현재 이렇게 약 십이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약 이렇게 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급등까지 도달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블루엠텍 종목을 왜 말씀을 드렸냐? 자, 이 블루엠텍 종목 여러분들, 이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펩트론과 마찬가지로 이 비만 섹터에 엮여있는 종목이죠. 최근에 이 블루엠텍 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은 아, 위고비 유통에 대한 기대감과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아왔던 종목입니다. 이 위고비의 매출이 대한민국에서도 급성장하고 해외에서도 지금 전체적으로 성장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위고비의 유통효과 급증으로 인한 이 실적 기대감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은 것이죠. 이 비만 시장이 커질수록 이 위고 블루엠텍 역시 같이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자, 이후 이렇게 장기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확실하게 자리를 지켜주는 움직임을 확인했었고, 이제 아까 첫 번째로 펩트론과 마찬가지로 이 재료에 대한 기대감 역시 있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여덟 시 삼십삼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십칠 점 사 퍼센트의 급등까지 만들어냈던 종목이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 다 세력들의 매집, 그리고 차트의 분석상 반등 자리, 세 번째 재료에 대한 기대감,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종목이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세 가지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셨어도 오늘 육십만 원 정도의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현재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이 급등주 혜택 신청하시고 많은 수익 얻어가시고 이 도움 받으셔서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